안녕하세요. 오늘은 galley에 설치된 오존 정수기 필터를 교체하는 날입니다. 보통 저희 그냥 필터는 2달에 한 번씩, 그리고 활성탄이 들어가 있는 필터는 3달에서 4달에 한 번씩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. 교체했는데 그렇게 뭐 더럽진 않았어요. 그래서 그러면 교체 주기를 조금 늘릴 수도 있고, 아니면 만약에 더럽다 그럼 교체 주기를 조금 당겨도 돼요. 저희 이 오존 정수기 필터 커버가 플라스틱이에요. 그래서 저도 예전에 이거 초창기 이제 나왔을 때 진짜 이 커버 정말 잘 해먹었어요. 이거 열어야 되는데 자꾸 잠그다가 그냥 깨질 수도 있고, 그냥 이 지금 흰색 스페셜 툴로 열어야 되는데 이 흰색 스페셜 툴 없어가지고 저희 파이프렌치 물려가지고 하다가도 많이 해먹었어요. 그래서 이거 할 때 진짜 스페셜 툴 확인해 가지고 만약에 없다 그러면 스페셜 툴 청구할 수 있거든요. 스페셜 툴 청구해서 또 이게 메이커도 똑같아요. 이게 하도 저 파란색을 깨먹으니까 이제는 마킹을 해놨어요. 이거 이렇게 하면 풀린다, 저렇게 하면 잠긴다, 이런 마킹까지 다 해놨으니까요. 보고 잘 열고 닫아주면 됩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필터 하나 빼고 있습니다. 지금 보면 살짝 검었죠. 요게 활성탄 그 필터입니다. 요 정도는 뭐 괜찮아요. 해가지고 뭐 지금 상기사는 안 씻었는데 안에 이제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 보고 한번 씻고 필터 넣고 다시, 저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생수나 아니면 뭐 수돗물을 넣고 다시 close 했는데 지금 상기사는 그냥 바로 이렇게 하거든요. 그 뭐 차이점이 뭔데, 에어를 뭐 자동으로 뺄 수도 있는데 저는 에어 웬만하면 덜 차려고 거기에 이제 물 좀 넣고 잠궜어요. 이렇게 해서 또 잠글 때 또 조심히, 항상 말하지만 이게 플라스틱이라서 정말 잘 깨져요. 정말 잘 깨지니까 타이트 할 때도 적당히 타이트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물밸브를 잠가 놓고 저걸 열어야 되지, 물밸브를 그 열어놓은 상태에서 열면 물 엄청 나오거든요. 그러면 그 바로 밑에 있는 기판이랑 그 옆에 있는 냉각팬, 그 전기적인 쪽에 물이 들어가면 또 어스가 나거나 손상이 돼요. 그래서 항상 물밸브 2개 꼭 잠근 다음에 밑에 웨이스 좀 받쳐 놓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
지금은 이제 그냥 필터 갈 겁니다. 그냥 필터는 두 달에 한 번씩 갈고 있습니다. 지금도 저희 상계사 이제 물 웬만하면 다른 데 안 튀려고 조심히 열고 있습니다. 지금 보면 필터가 깨끗하죠. 약간 누리끼리 해졌는데 그래도 거의 뭐 지금 솔직히 말해서 한 3개월 한 번씩 바꿔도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. 요게 필터가 메이커 필터라서 겁나게 비싸요, 진짜. 뭐 진짜 중국에서 사면 얼마 안 할 것 같은데, 메이커도 이제 비싸게 받아 먹더라고요. 자, 오늘 요렇게 오존 정수기 필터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첫 번째, 주의해야 될 게 뭔가요? 밸브를 꼭 잠가주세요. 밸브가 두 개예요. 인렛, 아울렛 밸브 두 개 있어요. 그 밸브 잠그고, 그 다음에 열 때 스페셜 툴을 이용해서 플라스틱 커버가 안 깨지게 조심히 열어요. 그리고 세 번째, 그 물이 안 튀게, 그 기판 쪽이나 그런 데 안 튀게 웨이스 밑에 깔아놓고 하고, 그리고 파워도 끄는 게 좋아요. 그 옆에 toggle 스위치 있거든요. 그 파워 끄고 하는 게 더 좋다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다 저희가 다 달았죠. 그러면 이제 다시 밸브를 열고 파워를 켜고 전원을 올리고 하면 이제 그냥 틀어서 이제 에어를 빼면 돼요. 이게 끝이에요. 만약에 에어가 물이 안 나온다. 아니요, 저 생각에 99.9% 물이 나옵니다. 근데 물이 나오는데 시원하게 나온지 조금 약하게 나온지 그 차이가 있는데, 약하게 나오면 계속 에어 빼면서 조금 수압이 차게끔 해주면 됩니다. 지금은 완전 처음에 수압이 약간 약했잖아요. 지금 이 정도 수압이면 괜찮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선박에서 다치시면 안 됩니다. 감사합니다.